안녕하세요. 라본느코스메틱 임세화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라본느코스메틱 교육 강사 김혜진입니다.
유튜브 영상을 이사님께서 하시고 나서 영업사원분들이 그렇게 많이 전화를 받으셨다고 그러세요.
근데 왜 다들 댓글은 안 남겨주시는 거죠?
아니, 댓글을 남겨달라고 강사님 왜 영상마다 하시는데 <laughs> 자꾸 전화만 하시니까.
댓글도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그 컬러링 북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컬러링 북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매 시즌마다 이제 살롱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컬러들을 고객님들한테 어필을 하실 때 조금 더 편리하게 해드릴 수 있도록 시즌별로 나오는 간행물이에요.
그래서 이제 디자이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거를 챙겨서 경대에 놔둬주세요. 단어로 설명을 하는 것보다 이미지를 보여드리는 게 훨씬 더 상담하기가 수월하잖아요. 그래서 이 이미지를 보여주시면서 디자이너로서 새로운 트렌드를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요. 카탈로그 자체를 고객님들 대기존에 자연스럽게 올려놓으시고 고객님이 먼저 펼쳐볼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시는 거죠, 관심을.
레시피북으로 그냥 약재장에 꽂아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음.
응. 스스로 이제 공부를 할 수 있게끔 붙여놓고 제조를 하실 수도 있죠.
음.
지금 첫 번째로 나온 컬러링 북은 사계절 중에서 시작을 알리는 봄 트렌드에 맞춰서 출시가 된 거거든요. 우리가 봄 하면은 떠올리는 이미지가 활기차고 신선한?
따뜻, 어, 신선하고 따뜻하고 뭔가 이제 리프레시하는 그런 기분도 좀 들고.
음, 따뜻한? 음, 맞아요.
네.
그런 느낌을 한껏 담은 트렌드 컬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라임 베이지에 이제 사용한 컬러 염모제들이 바로 M이라고 하는 이제 매트 컬러거든요.
네.
그래서 이 매트라고 하는 게 되게 카키빛이 돌면서 붉은기가 없는 컬러로 많이 사랑을 받고 있잖아요. 하지만 스로우 이 매트는 매트에도 블루 베이스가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애쉬의 기운도 같이 느낄 수가 있어서 매트라고 하는 약간 좀 탁한 느낌 말고도 맑고 투명한 느낌을 동시에 얻을 수가 있고요. 하이 레벨을 활용을 하게 되면 약간 신선한 느낌도 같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떤 고객님들이 오셨을 때 추천해드리면 제일 좋을까요?
매트 하면 우리가 보통 붉은기를 잡기 위해서 많이 사용하는 반사빛이잖아요.
네.
고객님이 염색을 안 한 지 오래되셨거나 그 전에 붉은 기운이 조금 있는 염색을 지, 이렇게 하셔서 시간이 지난 다음에 붉은 색깔의 잔류 색소가 좀 남아있는 상태에서 염색을 하실 때 이 라임 베이지 레시피를 가지고 활용을 해주시면 붉은 색깔과 다른 느낌을 연출하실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리고 두 번째 나와 있는 게 저희가 이제 베리핑크라는 컬러죠.
사실 우리가 핑크 염색이라고 하는 게 되게 화사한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컬러인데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오렌지빛이 나와서 그것 때문에 약간 좀 촌스러움을 느낄 수 있는 컬러라고 할 수 있거든요.
아, 돌죠.
스로우의 베리 핑크 레시피는요, 스로우의 핑크 자체도 블루 베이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간 차가운 기운을 가지고 있는 핑크의 장점을 살리면서 화사함과 애쉬의 세련됨을 동시에 느낄 수가 있는 거죠. 핑크라고 하는 컬러가 가지고 있는 색, 색상 자체의 특징이요. 딱 봤을 때 러블리한 느낌도 좀 가지고 있고요.
음.
또 여성스러움을 또 강조할 수 있는 색감, 색감만의 이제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이 스로우의 베리 핑크 레시피를 활용을 하시면 여성 고객님들한테 좀 기분 전환을 시켜줄 수 있는 컬러 제안을 하실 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내놓는 게 로우 시에나라는 색깔이죠.
겨울에는 약간 묵직한 무게감을 갖고 있는 컬러들이 주를 이루거든요. 밖에 나가시면 다들 보실 거예요. 패딩 색깔 다 똑같은 거.
어.
뭔지 아시죠?
<laughs>
다 검은색 혹은 네이비 패딩을 입고 있거든요.
어, 나야.
그 중에 저도 이제 들어가 있는데, 근데 봄이 넘어가게 되면요, 베이지나 옐로우, 아까 말했던 핑크, 응, 그죠?
막 아이보리.
밝은데 좀 따뜻하거나 부드러운 느낌을 줄 수 있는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사실 염색이라는 시술도 그냥 내가 원한다고 해서 하면 좋지만 고려할 게 되게 많아요. 화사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이 아이템들을 이제 장착을 할 계절이 왔으니까 그런 아이템들과 굉장히 잘 어울릴 수 있는 컬러가 바로 로우 시에나예요.
음. 색이 그래도 그 이 나와 있는 저희 색깔 세 개 중에 그래도 조금은 톤이 낮은 편이잖아요.
그죠?
근데 여성스러움이 더 극대화돼 보였어요.
음, 맞아요.
제가 느낄 때에는.
이게 왜 그러냐면 로우 시에나라고 하는 이 레시피 안에는요, 스로우의 패션 컬러랑 스로우 머지 라인의 컬러가 같이 이제 믹스가 되는 레시피여서 그래요. 특히 이 머지 라인이요, 스로우만의 애쉬스러움, 차갑고 투명하면서도 맑은 느낌의 애쉬는 표현할 수 있대, 패션 라인보다는 조금 더 무게감이 있는, 그러니까 깊이감이 느껴지는 반사빛이 연출되는 장점이 있는 이 컬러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만났을 때 시너지 효과가 부드러우면서도 묵직한데 그렇다고 해서 어둡진 않아요.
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약간 럭셔리함의 끝?
어, 맞아. 어, 맞아요.
음, 딱 그 느낌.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음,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
맞아요. 강사님은 이 세 개 컬러 중에 가장 추천해드리고 싶은 컬러 있다면 어떤 게 있으세요?
저의 개취는 베리 핑크입니다.
아, 진짜요?
네, 저는 스로우의 핑크를 너무 사랑해요. 핑크는 한 번 하고 나면요, 고객님들이 계속 하게 되는 매니아층이 있는 컬러예요. 센노랑 세쭈랑 약간 비비드한 느낌의 그런 붉은 기운이 아니라 절제되어 있는 붉은 기운이 남아있으면서 시간이 퇴색이 되면서 또 되게 예뻐요.
아, 맞아. 예쁜 건 인정.
음, 음. 베리핑크에는 지금 그 핑크에 엠티라고 하는 부드러운 애쉬 계열의 컬러가 같이 믹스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조합이 만났을 때 절제되어 있는 핑크의 이 느낌을 유지하면서도 그 세련됨을 같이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로우 시에나. 이렇게 예쁘게 나올 수 있나? 어, 이렇게, 이렇게 묘하게 정말 예뻤었나? 이번에 좀 놀라운 레시피였어가지고 로우 시에나 컬러 진짜 강력 추천드립니다. 특히나 저처럼 밝은 색으로 계속 환색을 하셨던 분들, 그다음에 애쉬를 계속 니즈하나 <laughs> 이 애쉬가 본인의 모발과 조금 맞지 않아서 이렇게 계속 동경만 해오던 분들이 계시다면 머지 컬러 한번 꼭 섞어서 사용해보시는 컬러 고객님들 추천해보세요. 그러면은 선생님들의 그 어떤 능력치 그런 것도 조금 더 신뢰감도 더 많이 쌓이실 것 같아요.
음흠.
왜냐면 정말 그 고객들이 그 원하는 그 애쉬가 나올 것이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봄을 겨냥해서 나온 컬러긴 하지만 매 시즌에 네 번이 나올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이 컬러북을 챕터 투를 소개를 해드리게 될 건데 <laughs> 그때 다시 색 체인지를 원하시는 고객님들이 오셨을 때에도 이 세 가지 색깔 베이스를 깔고 있던 고객님들이 오셨다라고 했을 때 그 다음 색 체인지 역시 너무 괜찮게 너무 스무스하게 잘 넘어가실 거라서 이번 일월부터 삼월까지는 한번 저희가 추천해드린 이 컬러링 <laughs> 컬러링 북 한번 잘 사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컬러 이 라인업을 같이 넣어놨어요. 이 라인업 대로 지금 주문을 하시면 매 시즌 챕터마다 굉장히 강한 프로모션들이 진행이 될 예정이니까 꼭 살롱에서는 확인을 해주시고 담당 영업사원분들한테 전화 컬러링이요 라고 꼭 <laughs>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어? 혹시 프로모션을 여기서도 공개를 해주시나요?
어, 안 돼요. 그때 알게 되실 겁니다. 살롱에서 고객님들한테 바로 같이 이 컬러링 북의 컬러를 하셨을 때 같이 드릴 수 있는 어떤 그런 프로모션들이 준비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헉! 음.
네.
저 그럼 거래처로 가서 제가 염색해도 되나요? <laughs> 제가 서, 제가 그 프로모션 받고 싶은데. 어, 어.
알겠습니다.
안 되나 봐요, 저는.
<laughs>
고객님 놓치지 마세요. 사실 이제 봄 트렌드에 겨냥을 해서 나온 거긴 하지만 스로우를 쓰고 계시는 디자이너 분들이 그러니까 무조건 트렌드 컬러, 유행하는 컬러를 이제 맹목적으로 쫓아서 시술을 하게끔 나온 것이 아니고요. 스로우를 항상 고객님들한테 어떻게 색다르게 연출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 고민을 쉽게 해결할 수 있게끔 만든 것이니까요. 이 컬러링 북을 활용을 해서 염색 시술을 하시게 되면 매출적으로 좀 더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